이 일차.
예.
<laughs>
일 차 화이팅 하시죠.
맛있겠다. 아, 이거 우리가 먹은 거구나.
음. 아, 확실히 이 나라는 고양이 친화적인 나라가 맞습니다. 꼴이 워낙 많이 보여서 궁금했어요. 이거 먹으려고 현금 뽑았습니다. 야, 근데 개수가 많네. Thank you.
어때? 따뜻해?
음, 물 좀 줘. <laughs> 맛있습니다.
많이 젓는구나.
와.
우와, 신기하다.
Много. А так бы хотелось бы, конечно, в этот Волден пойти.
어차피 고양이 때문에 못 앉겠네.
아, 고양이.
네. 와, 진짜 궁금한데요?
먹어봐요.
예. 음,
<laughs> 왜?
약간의 고수 같은 향도 좀 나면서,
아, 그래.
음, 고등어 비린내가 어, 누구는 아주 없다 근데 조금은 있어요. 조금 있는데, 아, 이건 맛없을 수가 없는 맛이네.
음, 나도 먹어봐야겠다. 아, 그래?
네.
이제 다리의 끝자락.
이스탄불의 역사라고 할 수 있죠. 이 다리의 끝자락에서부터가.
에. 여기가 향신료 파는 그런 데래.
아, 그런 거 같은데 한번 볼래?
아니, 지금 안 볼래요.
엄두가 안 나. 예. 일단 해야 될 일 우선순위가 있으니까요.
나, 나 자신이 없어. 네네네. 이스탄불 인구가 궁금해지는 순간인데? <laughs> 지금 <laughs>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.
예. 아, 여기가 꽃 도매시장 같아요. 다 씨앗집이 몰려있는 거 보니까.
약간 양재 꽃시장인가?
예.
뭐 한 템포 쉬는 거 뭐야? <laughs> 어, 화장실 왠지 돈 낼 것 같죠?
돈 낼 것 같아요. 줄 서 있어요.
<laughs> 네, 지나갑시다.
급해요?
아니요, 안 급해요.
왼쪽에 보이는 게 예니 모스크예요.
아, 이것도 모스크야?
예, 십칠 세기 모스크랍니다.
아, 예니라고 써있네.
예. 뭐 사실 돈 내는 거 아니니까 쓱 둘러보긴 해도 되는데, 예, 우리 때 갈 길이 머니까.
우선 목표가 있으니까. 헉, 근데 왜 다 남자들만 씻는 거야? 여자는 씻을 수 없는 거야?
아, 아니겠죠. 아야소피아가 얼마 전부터 유료로 바뀌었다는데 여자는 가려야 돼서 지금 셔츠로 똘똘 말았고요. 이런 식으로 각 섹터마다 이 바코드가 있어요. 카메라로 바코드를 찍으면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. 네, 좀 어렵지만
많이 어렵죠?
예, 웅장합니다. 어.
음, 안에 밥이 들었고, 와, 대박.
어때?
이거 완전 한국 요리인데?
진짜?
아니 진짜 너무 한국 요리인데? 아 진짜 육개장, 맛도 육개장이야.
응.
여러분 맛있습니다. 해장하기 좋아요. 이게 카이막이었
아이란.
아이란. 이건 요구르트라고 하는데 소금은 모르겠고 유통기한 지난 요구르트 같아요. 시큼해요. 오묘한 맛이에요. 이게 치킨 시시. 그릴에 구운 것 같아요. 맛있겠는데? 음,
맛있어? 약간 인도식 그 탄두리 치킨 같다.
솔직히 어제 먹은 양갈비보다 맛있다. 야, 이건 그냥 캠핑장 가서 밥에 그릴에 솥에 구운 닭갈비예요.
진짜?
진짜.
이걸 빵에 싸먹나?
아, 그런 거 여기는 무조건 그냥 빵은 나와. 밥 대신 보리밥 같은 거.
음, 맛있다.
뭐 먹었는데?
음, 같이.
치킨 잘 시켰어.
음, 맛있다.
참 아쉬운 건 술을 안 팔아. 지금 이 방금 먹은 잎사귀는 저 뭐였지 이름?
잎사귀가 아니라 루꼴라.
아, 루꼴라는 여기 넣어서 먹으러 준 것 같아요. 갈비탕 베이란이었지?
네, 진짜 한국 입맛에 너무 잘 맞는다. 너무 맛있다.
이게 제일 맛있는
하여간 불에 구운 거 좋아해.
숯불 매니아. 저는 터키에서 이렇게 빵을 많이 주는 게 좀 아쉬워요. 그거 다 남길 거 아니야. 재활용 안 하고 버릴 거 아니야.
그래서 이런 게 길바닥에 많은가 봐. 고양이들 준다고.
음. 빵순이 빵돌이들, 매, 빵 매니아들은 좋아할 거야. 아니, 나 근데 확실히 먹으면서 쓰는 게 <laughs> 어색하다. 어렵네. 의식 안 할래 또. 레몬 여기 뿌려 먹는 건 아니겠지? 돈이니까 최대한 먹자고요. 바보 어차피 딱이고 패션만 봐도 한국 남자는 알 수 있어.
안 들려.
들려? 제 말 들리죠, 여러분? <laughs> 들려. 아, 이렇게 꾹 졸이면 안 되나? 그래서 마이크가 있어야 돼.
어, 여기 주변 사람들한테.
아니면 나, 아니면 나한테 마이크가 있거나. 만약에 안 들리면 실패야, 이거. 까맣게 탄 거 있죠? 저는 다 먹습니다. 어디 앉아도 재밌겠다. 야.
Hi, how are you? I can help you. Welcome, please. Maybe one beer.
아, 근데 축구가 안 보여. 너, not you.
This one. This camera selection.
아. 좀 불편하지, 근데, 보기가.
Okay.
아, 너무 멀지. 아, 쏘리. 이름이 뭐였더라?
라키.
라키? 이 나라 국민 술이래요. 우리나라 참이슬 같은 거죠. 라키. 한번 스트레이트로 살짝 먹어볼게요. 아. 그래서 이걸 물에, 물에다 타먹는 거래요.
이거 얼음이야?
아, 얼음.